안녕하십니까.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피해 신고 대리를 해가지고 그 가해자가 구속이 돼서 검찰에 송치된 그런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가해자가 그 신고, 어, 검, 어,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고 바로 구속이 되지 않았다가는 자신에 대해서 불리한 내용을 퍼뜨릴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각별히 그 요청을 해가지고, 어, 피가해자를 조사하기에 앞서서 바로 그 체포영장을 발부받아가지고 체포영장을 집행해서 가해자를 조사하고 바로 구속영장을 신청하도록 그렇게 수사기관에 변론을 했는데 그런 부분이 잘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체포된 상태에서 구속영장을 신청하는 것을 이 강학상으로는 사후 구속영장이라고 합니다. 체포되지 않은 피의자를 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하는 것은 사전 구속영장이라고 하고요. 아무튼 저희들이 원하는 대로 사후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는데 그게 영장이 발부가 됐고 그거를 경찰에서 검찰로 구속 상태로 송치까지 돼서 아주 제가 보기에는 너무나 잘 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